제주도에 도착하자마자 사실은 명진전복에 가장 먼저 갔습니다. 이곳이 그렇게 맛있는 전복집이라고 해서 가봤고요. 어, 일단은 뭐 유명한 메뉴만 시키려고 했는데, 어, 그냥 있는 거 다 시켰어요.
전복국솥밥이랑 전복구이, 전복회.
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었고, 어, 또 여기를 언제, 뭐 물론 또 가겠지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다 시켜봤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건 전복회인데요. 어, 이거 상당히 신선했어요. 음, 전복 같은 경우는 사실상 암컷과 수컷이 구분이 가능해요. 내장으로. 내장이 평소 드시던 것과 같이 다시마색이면 암컷이고요. 하얀색이면 수컷입니다. 그리고 이 전복구이가 참 인상 깊었는데요. 그냥 우리 흔히 버터구이 많이 먹잖아요. 근데 얘는 버-, 어, 전복 자체에서 그 훈연향이 올라와요. 이게 철판하고 전복 껍데기가 이렇게 서로, 어, 그러니까 마이야르 리액션이 일어나면서 그게 전복으로 다 들어갑니다. 이거 강추예요. 회보다 더 맛있었어요, 저는. 솥밥인데, 아, 이게 사실은 이 밥이, 음, 포인트가 아니에요. 이게 밥을 다 떠내서 그 한쪽에서 드시면서 먼저 물을 이렇게 부으시면은요, 이게 맛이 어, 상상하는 그 맛이 아니라 그냥 <laughs> 바다의 내음이 올라오는데, 그냥 진짜 뭔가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건 미슐랭 스타 받아야 됩니다. 맛이 굉장히 오묘해요. 되게 특이한 맛이에요. 분자요리 같은 맛. 제주도 여행 가셨으면 명진전복은 꼭 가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드시고 나오시면은 앞에 이렇게 뭐 수요미식회 적혀있고 귀여운 이런 뭐 그 동물 모양, 아, 도라르방이네요. 도라르방 모양의, 어, 과일 주스집이 있어요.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테이스팅만 해봤는데 어, 그냥 신선합니다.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요. 어, 과자도, 음, 맛 괜찮았어요. 근데 친절함의 맛이 더 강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르토아베이스먼트에 가볼 건데요. 이곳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그냥 명확하게 딱 한 가지예요. 뭐 커피 맛도 좋고 디저트도 있고 하지만 명진전복에서 걸어서 삼 분 거리입니다. 그냥 제가 포복으로 가도 십 분 안에 도착을 해요. 제주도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식사하고 나서 바로 같은 동선에 있는 제가 카페를 소개시켜드리는 것이고요. 가깝기만 해서 소개해드리는 건 아니고 여기 굉장히 괜찮아요. 안에 인테리어도 좋고 사장님도 친절하셨고, 그리고 보이시는 커피 머신, 이게 슬레이어스라는 기계인데요. 이게 사천오백만 원이에요.
뭐 물론 서울 경기권에서는 이 기계를 쓰는 곳들이 꽤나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제주도에서 어, 이 기계를 쓰는 곳은 저는 처음 와봤어요. 저희가 시킨 음료가 나왔고, 여기 카페인을 못 드시는 분들도 이렇게 맛있는 이런 스무디 같은 음료도 있으니까 추천해 드릴게요. 굉장히 층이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. 여기 꼭 가보시고 추천해 드립니다. 여기는 다음 편 장소로 소개시켜 드릴 카페고요. 기대해 주세요.